네, 반갑습니다. 한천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K9 RJ 센터페시아 탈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2021년식 K9이고요. 센터 페시아를 탈거하기 위해서 좌측의 운전석 쪽에 crash pad 사이드 커버를 탈거를 하고 있습니다. lower 패널을 탈거를 하고요. 이것은 제 영상 중에 뭐 훅감 장착하는 영상 뭐 이런 거에 나와 있기 때문에 그쪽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센터 패널 탈거해 주시고요. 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볼트, 너트 뭐 이런 거 내 거 아니다 생각하고, 내 거 아니니까요. 내 거 아니다 생각하고 팍! 네, 잘 날라갔네요. 네, 이렇게 하고 나서 가운데 쪽 이쪽 긴 우드를 탈거를 하기 위해서는 상처가 나면 안 되니까 마스킹 테이프를 해주고요. 꼼꼼하게 아무리 내 거 아니다 생각하고 제끼다가 상처라도 나면은 예. 그리고 나서 사이드 쪽에 볼트들 풀어주시고요. 뭐 K9 RJ 같은 경우에 탈거하는 방법이 안 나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뭐 어떤 식으로 하면은 탈거된다 그냥 다 뜯은 뭐 영상이나 사진만 있어서 직접 이렇게 뜯으면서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이쪽 같은 경우에는 살짝 살짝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해주셔야지 상처가 나지 않으니까요. 내 거 아니다 생각하고 무작정 딱 잡아 뜯으면은 안 됩니다. 조심히 조심히, 비싼 부품이니까요. 조심히 조심히 해주시면 됩니다.
Tell me, where did you learn to be so negative? You're such a drag. What's it feel like never having a real life? I don't know how you deal. I can't imagine your pain. I'm just minding my business, but you're so in your feels. There's something wrong with your brain. 'Cause every time you talk, it sound lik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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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I'm just hearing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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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Every time you
그리고 나서 이 상단 쪽에 있는 볼트들 풀어주시고요. 센터 패널 가운데 있는 큰 놈을 또 탈거를 해줘야지 됩니다. 이쪽은 뭐 플라스틱 키로 되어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내 거 아니다 생각하고 그냥 과감히 뜯으시면 됩니다. 예.
You feel like never having no
있는 힘껏! 이야, 네, 드디어 탈거가 됐습니다. 그러고 나서 커넥터 하나, 두 개 이 정도 빼주시면은 센터페시아를 탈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Cause every time you talk, it sounds lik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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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네, 이렇게 탈거가 됐네요. 보면은 볼트들 한 두세 개 있거든요. 클러스터 페시아, 네, 이놈을 지금 탈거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여러 가지를 탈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드디어 탈거가 됐고요. 결국에는 이놈, 이 가죽 부분, 이놈을 깔맞춤을 하려고 했는데요. 제가 전에 찍은 것은 없어서 보시면 이쪽이 가죽 부분 검은색으로 돼 있는데, 페이스리프트가 된 K9 RJ 같은 경우에는 저게 trim별로 색깔이 맞거든요. 페이스리프트 이전 차량인 경우에는 저게 안 맞아서 그 핸들 부분, 저기 가죽 부분 깔맞춤을 해주려고 교체를 많이 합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한천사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very time you talk, it sounds like blah.